저는 요즘 제가 읽는 책이 있습니다. 사라는 교회를 해부하다 하는 책을 요즘 읽고 있습니다. 이 책에 나오는 문구입니다. 변화보다 쉬운 죽음을 선택하다. 변화보다 쉬운 죽음을 선택하다. 이 문구가 참 마음을 좀 무겁게 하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드라마의 한 이야기가 생각났습니다. 술을 많이 먹은 아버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술을 많이 먹다 보니까 간이 상했습니다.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딸의 간 이식을 받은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의사는 간 이식을 받은 환자에게 절대로 술을 먹지 말라. 절대로 술 먹으면 안 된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꼭 살아가야 된다. 이야기했습니다. 처음 딸의 간 이식을 받은 아버지, 의사의 조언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술을 처먹은 겁니다. 이거는. 술에 손을 댔습니다. 결국 다시 간이 망가졌습니다. 두 번째, 다른 딸의 간 이식을 받기 위해 병원에 왔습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저 의사가 치료 못 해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데 가든지 나는 치료 못 하겠으니까 알아서 하세요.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중병에서 치료되어서 잘 살고 싶다면 의사가 지시하는 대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의사의 조언을 버리고 내가 편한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 치료받을 필요가 없는 거죠. 치료받을 의미가 없습니다. 치료 효과도 없습니다. 수술을 해보면 뭐합니까? 곧 또 술 처먹고 간이 저렇게 상해서 다시 올 건데 얼굴 시큼해가지고 옵니다. 우리는 의사의 조언을 잘 따라야 된다 이야기하지만 잘 안 됩니다. 근데 중병이 걸리면 잘 따라하는 것 같습니다. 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믿음 생활을 하는 우리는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개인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진단을 받고 충고를 받습니다. 말씀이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게 우리의 삶을 돌이키라고 가르쳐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의 앞날은 어떨까요? 우리 교회의 앞날은 얼마의 시간이 지나고 나면 교회의 문을 닫을까요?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저 밑에 세 가지의 그림은 부서진 전도관의 그림입니다. 전 저 지역을 지나갈 때마다 꼭 한번 봅니다. 의성에 있는 데인데 전도관이 무너진 겁니다. 교회는 아니니까 마음은 좀 놓이지만 우리 교회가 저렇게 될까 싶어서 걱정이 많습니다.
우리 교회가 얼마 뒤에 저런 모습으로 다 부서지고 지붕 내려앉고 잡초만 무성한 교회가 되지는 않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며 우리가 몇 년 뒤에 문 닫는 교회가 아니라 다시 부흥의 역사를 써나가는 교회가 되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며 우리 자신, 우리 개인의 삶도 돌아보고 우리의 교회의 모습도 살펴보며 다시 한번 부흥의 역사를 기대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변화냐 죽음이냐 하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변화하지 않으면 유럽의 교회처럼 문을 닫습니다. 저 전도관처럼 우리 교회도 저렇게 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하던 대로 편하고 쉬운 것만 찾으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잘 되는 교회를 보며 어떻게 하면 될지를 배우고 힘들지만 변화를 추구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우리는 몇 주 전부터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 모습은 참 좋고 배워야 할 모습입니다. 몇 주 동안 오늘 읽은 본문을 거의 대부분 읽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의 본문으로 예루살렘 교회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첫째 주에는 전자석과 같이 더해지는 은혜를 우리가 누렸으면 좋겠다. 우리 2025년도에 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뭔가 더해주시면 좋겠다. 우리에게 은혜도 더해주시고 사람도 더해주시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둘째 주에는 어찌할꼬 하며 사도들에게 물어서 그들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었던 예루살렘 성도들의 모습처럼 우리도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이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지난주에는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안 됩니다. 죽으라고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뭡니까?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기도하자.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하는 예루살렘 교회 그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사도의 가르침, 말씀대로 살기를 힘쓰고 있습니까? 말씀대로 살기를 위해서 발버둥 치며 하나님 나 좀 힘 좀 주십시오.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나 안 됩니다. 좀 도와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지금 편한 대로, 지금 살아온 대로 그냥 내 생각대로 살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 다 말씀대로 변화되기 위해 발버둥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힘쓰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또 어떤 모습이 변화되면 좋을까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심이라. 아멘. 예루살렘 교회는 온 백성에게 칭송받는 교회, 호의가 있고 좋아하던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우리 지역에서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있을까요? 예루살렘 교회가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은 것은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그들의 삶 때문에 그렇습니다. 44절 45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아멘. 이 말씀을 한마디로 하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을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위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잘 먹고 내 자식이 잘 먹고 잘 살고 우리 교회, 내 교회가 잘 되고 잘 살아야 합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살아야 하는 것, 그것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아야죠. 우리 가족들, 우리 자녀들이 잘 돼야 되는 거 맞습니다. 저도 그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지만 내가 잘 되면 다른 사람을 돌볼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버리고 끝까지 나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교회만을 바라보고 내 교회만을 생각하고 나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교회, 우리 성도들끼리만 잘 먹고 잘 살겠다. 그걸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뭐가 됩니까? 애가 된다고 합니다. 저기 있는 것처럼 나이가 들면 어린애가 된다고 합니다. 맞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생각에 맞는 것 같습니까? 아닌 것 같습니까? 인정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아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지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지 하고 싶은 대로만 합니다. 나만 생각합니다. 밥 먹을 때 맛있는 반찬 있으면 누구 어떻게 할까요? 우리 찬양이가 맛있는 반찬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지 앞으로 싹 땡깁니다. 그럼 저는 다시 싹 땡겨가고 밀당을 계속합니다. 지만 잘 먹겠다고. <laughs> 그렇게 하는 사람, 아이입니다. 무엇인가 나눠주면 다른 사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만 받으면 됩니다. 다른 사람이 다 있어가지고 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매주 화요일마다 요양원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어르신들 평상시에는 그냥 조용하게 계시다가 어떤 때 보면 아이고 애네 <laughs> 자기들이 싸우고 막 내한테 불편하고 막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애라 애 이런 생각이 가끔 듭니다. 어른도 그렇게 이야기하기는 부담스럽지만 그런 생각을 하는 건 괜찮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가 뭘까요? 어른들이 애가 같은 옆에 사람이 왔을 때는 애 같은데 자기는 애라고 생각 안 합니다. 자기 하는 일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다를까요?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은 다를까요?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점심 먹는 모습입니다. 언제 찍은지 모르겠는데 한참 전에 찍은 것 같습니다. 점심 먹을 때 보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애 같구나. 자기만 생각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조금 젊은 권사님들, 조금 그 젊은 권사님, 조금이라 그랬습니다. 조금 젊은 게 아닙니다. 이건 지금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젊은 게 아닙니다. 다 나이가 많고 며느리, 손자도 있고 다 있습니다. 나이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보다 조금 젊은, 연세 드신 성도님보다 조금 젊은 권사님, 집사님들에게 너무 당당하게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물! 커피! 그 말이 답니다. 다른 말 하지 않습니다. 커피 좀 주세요. 이건 안 합니다. 커피! 물! 딱 끝입니다. 이게. 뭐 죄지었습니까? 그분들이? 집사님들에게 당당하고 권사님들에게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감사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물 주고 나면 고맙다고라도 이야기하면 좋은데 고맙다고도 이야기 안 합니다. 당연한 듯이 너무 당당합니다. 우리 조금 젊은 권사님들, 집사님들 주중에 죽도록 일합니다. 죽도록 일하다가 주일에 와가지고 그래도 조금 힘 좀 젊었다고 밥한다고 아침에 나와 애 먹습니다. 그런데 우리 뭐라 그런다고요? 물! 커피! 저거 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늙어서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힘드니까 니는 좀 젊었으니까 네가 좀 해라! 이 말 아니겠습니까? 몸이 연약하니까 필요한 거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정중하게 예의 바르게 하는 것이 좋지 않겠습니까? 너무 당당하게 나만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목말라 죽겠으니까 물! 저 커피 먹고 싶은데 자판기 옆에 딱 앉아가지고 커피! 아니 우유! 이렇게 딱 이야기하는 모습이 저는 너무 불편합니다.
이게 아이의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만 생각하고 내 생각대로 팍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갑이고 조금 젊은 분들은 을입니다. 예의 바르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좀 부탁하면 좋겠습니다. 힘든데도 밥 해주고 도와줘서 고맙다고 이야기하는 게 안 맞겠습니까? 자주 이야기 드리지만 음식 맛이 좀 안 맞아도 맛있다 해줘야 됩니다. 죽도록이라고 주일 아침에 나와서 밥하는 게 쉬운 것도 아닌데 나만 생각하고 와 이래 짜노? 와 이래 싱겁노? 이 밥이 와 이래 덜 익었노? 와 이래 푹 쪘노? 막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집에 가서 드시는 게 낫습니다. 내 마음대로 맞추려고 하면 집에 가서 먹어야 되고, 그래도 힘써준 분들에게 고마움을 알아야 합니다. 나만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 예루살렘 교회의 삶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예수님은 무시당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혹시 넘어져 있는 죽어가는 이 사람이 유대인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자기를 무시하는 사람이었을지도 모르지만 이 사람을 위해서 손해가 가지만 돌봐주고 그를 위해서 돈도 투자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너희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희생하고 손해봐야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알아줍니다. 다른 사람에게 줄 때 아깝다는 생각 안 들 때가 있습니다. 혹시 아십니까? 어떤 때인지 아십니까? 다른 사람에게 다 주는데도 하나도 안 아까운 때가 있습니다. 대부분 아까워 죽는데 내 지갑에서 돈을 꺼내 다른 사람 주려고 하면 좀 아까운데 내 지갑에 있는 돈을 다 내줘도 안 아까울 때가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내 자식에게 줄 때입니다. 내 손자한테 줄 때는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줄 때는 안 아깝습니다. 몇 천만 원 내 땅 팔아서 그 돈을 다 줄 때도 하나도 안 아깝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내가 줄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픕니다. 그런데 자식이 좋아하는 음식을 할 때 어떻게 할까요? 나는 잘 걷지도 못하는데 허리도 아파 죽겠는데 자식이 좋아하는 음식을 할 때는 아야 아야 하면서도 즐겁게 해주지 않습니까? 부모가 자식을 위해 아낌없이 모든 것을 주는 것과 같은 모습이 오늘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청하는 모습이 이런 모습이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신 모습이 그 모습입니다. 믿는 사람이 서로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는 것. 힘들지만 사랑하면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변화되어야 됩니다. 나만 생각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에서 다른 사람을 좀 생각해 줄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자식에게 하는 것 반의 반만 하면 반의 반만 하면 성도들도 이웃들도 칭찬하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고, 우리 교회가 자식에게 하는 반의 반만큼만 다른 이웃들을 섬긴다면 우리 교회는 칭찬받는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만 생각하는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섬기고 돌볼 줄 아는 어른의 신앙으로 자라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림이 있었네요. 우리 동네 어른들이 밖에서 만나면 저를 어떻게 소개한다고 이야기 드렸습니까? 우리 목사님이라 그럽니다. 교회 안 나오고 뭐 안 다녀도 괜찮습니다. 저를 보면 우리 목사님이라 그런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저는 가끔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이분들이 앞에서는 우리 목사님이라 했는데 내가 없을 때는 뭐라고 부를까? 난 그게 궁금합니다. 구석의 목사, 저 사람은 구석의 목사야, 이렇게 부를까? 아무도 없는데도 우리 구석의 목사님이라, 우리 교회 구석교회 목사님이라 부를까? 나는 그게 궁금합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구석의 목사라는 것과 목사님이라고 부르는 데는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이것은 선생님과 선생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사람을 선생님이라고 부릅니다. 맞습니까? 요즘은 선생님을이라고 부르기보다는 선생이라고 부릅니다. 선생, 우리 담임선생, 그리고 아이들이 담임선생, 선생님이 님자가 도망갔습니다. 이 말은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선생님 할 때는 존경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선생님 하는 것은 존경의 의미를 가지지만 선생 하면 뭐가 됩니까? 좀 까는 겁니다. 이게 밑으로 낮게 보는 겁니다. 선생을 낮게 보고 깔보는 것이 선생입니다. 선생질이나 똑바로 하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 비슷한 것입니다. 동네 사람들이, 우리 옆에 있는 이웃들이 우리 보고 뭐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이라고 부릅니까? 아니면 장로, 집사, 권사라고 부릅니까? 우리의 직분 뒤에 님자가 붙을 때까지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나누고 돌봐줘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우리를 존경하고 인정해 줄 때까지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목사님 하고 다른 데서 안 보는 데서도 그렇게 부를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섬기고 돌보고 나누어줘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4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아멘. 사람마다 두려워했습니다. 저 말은 놀랐다 하는 말도 되는데 그들의 삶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칭찬하였습니다. 존경한 겁니다. 두려워했는데 가까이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들을 존경하고 칭찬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서 변화된 삶을 이웃에게 보내줘야 합니다. 나만 위한 삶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가는 삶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러려면 내가 좀 손해보고 희생해야 됩니다. 내가 좀 낮아져야 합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살았습니다. 인정받는 아들에서 완전 바닥까지 내려갔습니다. 종으로 살았는데 이 요셉의 삶을 잘 보여주는 성경 구절이 창세기 39장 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 요셉과 함께 하심을 어떻게 볼 수 있었을까요? 말을 자꾸 했을까요? 말한다고 안 됩니다. 그는 종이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다른 종들과 좀 다른 삶, 그 삶을 보여준 겁니다. 내가 더 희생하고 더 헌신하고 더 많이 일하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은 다르구나 하는 것을 보디발이 보게 되었습니다. 행동, 삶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게 하고 그것을 넘어서 존경받을 때까지 힘써 달려가야 합니다. 칭찬받는 것, 그것을 넘어가죠. 아까 이야기한 대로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이라는 소리 들을 때까지, 존경의 의미로 표현할 때까지, 내가 없는데도, 내가 있을 때는 다 이야기합니다. 우리 목사님이라 하지만 내가 없으면 뭐라 하는지 알 수가 있어야지 뭐 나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부르시는지. 국속의 목사는 이렇다고 이야기하는 것 잘 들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만큼 아직 못 살았기 때문에 그렇게 불려지고 있는 겁니다. 내가 자식들에게 하는 것처럼 성도들과 이웃에게 한다면 그러면 그 사람들이 뭐라 그런다고요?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목사님이라고 말을 하지 않을까요? 또 우리끼리도 이야기할 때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이렇게 부르면 좋겠습니다. 장로님을 부를 때 박장로 <laughs> 이렇게 하지 말고, 예, 박집사 이렇게 부르는 것보다는 장로님, 집사님 이렇게 부르는 것이 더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다른 사람보다 나를 더 낮게 여기는 겁니다. 나를 더 낮추면서 다른 사람을 높이면 나도 같이 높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먼저 그런 모습이 보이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희망이 있고 다시 살아나려면 변화되어야 됩니다. 몇 년 뒤에 문 닫는 교회가 되려면 지금 하던 대로 하면 됩니다. 그냥 하던 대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하던 대로 그냥 가만히 하면 결국 문 닫습니다. 다 부서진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희망이 있고 새로운 부흥을 꿈꾼다면 내가 변화되어져야 합니다. 중병에 걸린 사람이 살 수 있는 길은 삶을 바꾸는 겁니다. 그의 생활을 바꾸는 것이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쉬운 대로 편한 대로 하면 죽음을 선택한 것이고 결국은 빨리 죽게 됩니다. 우리는 새로운 삶을 선택하고 달려가야 합니다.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 이웃을 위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말도 입 요걸 조심해야 됩니다. 행동도 조심해야 됩니다. 욕하고 싶은 마음이 꿀뚝 같을 때도 꼭 참아야 됩니다. 불쑥불쑥 나오는 말, 불쑥불쑥 나도 모르게 하는 행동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내 입이 욕의 문제입니다. 내 주둥이 요거를 좀 잘 막아줘가지고 좀 안 좋은 말 안 하게 해주십시오. 좀 좋은 말 좀 하게 해주십시오. 기도해야 됩니다. 내 행동이 문제인데 내가 다른 사람을 더 섬기고 싶은데 나만 하는 내 모습이 너무 마음이 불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못 따르는 것 같아서 불편한데 하나님 내게 은혜를 좀 더해 주십시오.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변화합니다. 그리고 힘써 나가야 합니다. 편하고 쉬운 대로 하고 노력하지 않아도 우리들은 몇 년 뒤에 저 교회처럼 저 전도관처럼 될 수 있습니다. 저렇게 되고 싶으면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고 싶다면 우리들은 변화되어야 합니다. 조금 있다가가 아니라 지금 당장 변화되어야 합니다. 이거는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저 주간에 가서 하는 걸 우리는 바로 보면 됩니다. 아, 이분은 교회가 발전하기를 원하지 않는구나. 그대로 망하기를 원하는구나 하는 걸 조금 더 저기 가보면 우리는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뭐 해야 된다고요? 예의 바르게. 달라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달라고 할 때 정중하게 달라고 하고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어린아이와 같이 행동하지 말고 부모가 자녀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성도들과 이웃을 섬기는 변화된 삶으로 새로운 희망을 품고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변화냐 죽음이냐? 변화보다 쉬운 죽음을 선택하기가 쉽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부흥을 기대하며 힘들지만 변화해야 합니다. 나만 생각하던 내 모습에서 부모가 자녀를 생각하듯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듯 이웃과 성도들을 섬겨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칭찬하고 칭찬을 넘어서 존경할 때까지 변화되고 열심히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힘드니까 안 되니까 기도하며 하나님의 덧 입혀주시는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쉬운 길, 편한 길이 아니라 좀 힘들지만 자식에게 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으로 이웃과 성도들을 섬겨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웃과 성도들에게도 칭찬과 존경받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